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구백구십구 위 용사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구백구십구 위 용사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받아봤는데 바로 한번 해봅시다. 까까까 게임 시작. 아, 이게 또 스토리가 있네요. 오랜만에 한번 봐볼 안 봐. 어, 게임이 시작이 됐는데 어, 일단 괜찮아요. 필드 형식의 게임이네요. 우편함에 뭐가 와있냐? 야, 뭐가 또 이렇게 뭐 엄청 많이 와있어. 싹 다 받아버리게. 아, 뭐야, 바로 받을 수 있는 게 아니고 레벨 몇 달성해야지 받네? 아니 뭐 아무튼 오른쪽에 퀘스트인데 요거 따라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성장 두루 가서 공격력을 레벨업 하세요. 어, 뭔가 좀 퀄리티가 괜찮은데요? 무기를 장착하세요. 일괄 장착이 없네. 무기를 승급하세요. 합성이죠. 스킬 배우기. 스킬을 배우려면은 뭐야, 그냥 배울 수 있는 거야? 장착. 아, 스킬 배우려면은 뭐야, 이거 스킬 뽑기 해야 되는 건가? 이따가 알 것 같아요. 스킬 사용하기, 오토로 돌려주고, 레벨 달성하기. 아, 설마. 아, 레벨업 버튼을 눌러야지 또 레벨업을 하는 그런 게임이다. 재능을 레벨업 하세요. 이제 레벨업에서 얻은 스탯으로 갖다가 이렇게 레벨업을 할 수가 있다. 다음 스테이지로 이동하세요. 아, 다음 스테이지로 가려면은 조건 같은 게 있어요. 바로 갈 수 있는 게 아니고 뭐 몬스터 몇 마리 잡아야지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갈 수 있는데 뭐 일에서 이 스테이지 넘어가는데 <laughs> 왜 이렇게 빡세? 못 깼는데요? 스테이지 점령에 실패했습니다. 난이도 왜 이래? 일단 능력치 레벨업 좀 해주고 무기를 뽑으세요. 상점 들어가서 뽑기 할 게 다섯 개가 있네요. 무기 뽑기, 바로다가 장착, 갑옷을 뽑으세요. 바로다가 장착, 스킬을 뽑으세요. 아, 뽑기 하는 거 맞네. 그럼 뽑은 걸로 갖다가 이렇게 배울 수가 있다. 대충 장착해줘야겠다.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자. 이제 좀 세졌으니까 그냥 그냥 깰려나? 어, 싸우는 거 보니까 아까보다 훨씬 나아요. 오케이, 성공. 도감 레벨업하기? 아, 뭐 사냥터에서 엄청나게 사냥을 해가지고 재료 모아서 레벨업 할 수 있는데 이 다이아로 갖다가도 레벨업 할 수가 있어요. 아, 닉네임 바꾸기 있네. 썩쏘. 아, 구백구십구 위 용사니까 일 위 용사 썩쏘로 해야겠다. 야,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어, 됐다. 아무도 없네. 이 랭킹이나 한번 봐볼까? 랭킹 보면은, 에? 스킬북 보스, 엠블럼 보스? 뭐야? 데미지 넣는 던전은 아닌 것 같은데? 일단 뭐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아, 이 게임 스테이지 올리기 너무 빡센데?
무기가 어디까지 있나 한번 볼까? 어, 뭐야 이게 다야? 많은 건가? 일반, 고급, 희귀, 고대, 전설, 신화, 환상까지 있네요. 맞네? 어, 이제 보스탄으로 넘어갈 수 있거든요? 한번 해봐야겠다. 왠지 못 잡을 것 같아. 지금 해보니까 난이도가 좀 있거든요? 야, 이거 봐봐. 보스한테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간다. 아, 위에 체력바 있네. 지금 칠십사 퍼센트, 칠십 퍼센트. 아, 근데 잡몹들까지 나와가지고 이게 문제네. 아, 이십 초 남았는데 딱 봐도 못 잡았어요. 이게 뭐야. 어, 아닌가? 잡았나? 십 초 안으로? 어, 대아, 체력이 지금 십팔 퍼센트 남았는데 왜 잡몹을 때리고 있어? 아! 아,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십일 퍼센트. 어, 일 초, 영 점 일 초. 아, 체력 칠 퍼센트 남기고. 이 더러운 게임을 봤다 그냥. 와, 이거 현질 마렵네. 보물의 탑을 클리어하세요? 던전인가 보다. 입장하자. 어, 정해진 시간 내에 몬스터를 잡으면은 클리어하는 거다. 바로다가 클리어. 아, 이 보스 어떻게 깨냐 이거? 오 초 남았는데, 어? 깨나? 이 초 남았어. 와, 육 퍼센트 남기고 못 깼네. 아니 잠깐만, 우편함에서 지금 레벨업 꽤 많이 했거든요. 어, 레벨 사십이면은 뭐 몇 개 받을 수 있어. 어, 꽤 많이 받았고, 내가 봤을 땐 무기 뽑기 좀 해야 돼. 엄청 센 무기를 뽑아가지고 딜찍누로 가야겠어요. 뽑아. 무기 뽑자. 여기다가 그냥 다이아 다 쓸게요. 오케이, 다이아 다 쓸게요. 무기를 갖다가 일괄 승급한 다음에 고대 등급 장착. 이제 깨겠지? 자, 과연 얼마나 세졌을 것인지. 어, 확실히 세졌다. 아까랑 달라요. 오케이, 바로다가 클리어. 새로운 지역 눈더미 평원 강화섭 탑에 입장하세요. 어, 뭐가 또 하나 열렸어요. 여기도 그냥 몬스터 잡는 거다. 내가 봤을 때 보물의 탑을 많이 돌아줘야 돼. 여기 하니까 경험치를 엄청 많이 주네. 이거 한 번 깨면은 레벨업 엄청 많이 합니다. 지금 렙 몇이지? 지금 레벨 오십오거든요. 근데 이렇게 클리어 한번 하면은 레벨 오십오에서 와, 칠십이. 경험치 던전이야 저거. 어? 떴다. 스킬북 보스. 이게 랭킹 있는 그 던전이죠? 맞나? 한번 해봐야겠다. 뭐야? 아, 데미지 넣는 게 아니고 그냥 잡는 거네, 보스를? 이런 식으로? 어, 지금 칠천사백 등. 단계를 높이면은 랭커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스킬북 보스 랭킹 일 등이 십삼 단계거든요? 별로 안 간 것 같아, 뭔가 딱 봤을 때는. 그래서 뭔가 랭커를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지만 사람들이 이렇게 또 멀리 못 간 이유가 있지 않을까. 엄청난 난이도를 예상 한번 해봅니다. 너무 또 쉽게 보면 안 돼. 내가 한두 번 당하는 게 아니야. 지금 다이아 삼만 개 생겼는데, 아 잠깐만, 레벨 오십 찍었으니까 보상 받고 받을 수 있는 거 싹 다 받고 또 무기 뽑기 싹 다 합니다. 여기다 그냥 다 써버려. 오케이, 다이아 다 썼규. 뭐 좋은 거 나왔나? 일괄 승급. 어, 한 단계 좋은 거 얻었어요. 엠블럼 보스에 도전하세요? 아, 이것도 랭킹 있는 건가 보다. 자, 이렇게 도전하면은 지금 하는 거 보니까 일 단계부터 한 이 정도면은 야, 뭐 십 단계도 못 가겠다 이거. 현질하면 바로 강해질 수 있나 한번 봐야겠다. 여기 또 스킨이 있거든요. 와, 하나에 삼만 삼천 원. 무기 스킨도 있고 마일리지 상점도 있고, 이 대충 보니까 바로바로 강해지진 못하겠는데요. 해봤자 이제 현질해가지고 뽑기. 이 스킨에 능력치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어. 아, 있네. 스킨 보유 효과 최종 피해 사십 퍼센트 증가? 이거 아주 개사기 아니야? 뭐야? 야, 이거는 진짜, 아, 안되겠다. 지금 바로 갑니다. 도저히 못 참아. 이건 어떻게 얻는 거지? 무슨 스킨 티켓 같은 것도 팔거든요? 저 어떻게 얻는지 모르겠네. 아, 여기 있네. 스킨 교환 패키지 이천 장에 삼만 삼천 원씩 팔아버리네. 와, 근데 얘네들 진짜 교묘한 게 삼만 삼천 원에 못 사. 이거 삼천 개야. 근데 상점에서 파는 거는 삼만 삼천 원에 이천 개씩 팔아. 결국에는 이거 스킨 하나 살려면 육만 육천 원 질러야 돼. 와, 미쳤다. 교묘하게 이거 가격 올려놓은 거 봐. 와, 그래도 사야겠다. 아, 바로다가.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이제 뭘 샀냐면은 그냥 많이 샀어요. 우편함 가서 싸그리 이렇게 받아버리고, 스킨을 갖다가 다 살 수 있나 모르겠네. 일단 이거 사고, 요것도 사고, 요것도 사고, 요것도 사고, 그 다음에 무기. 아, 다 못 사네. 아, 이거 살려면은 육만 원 더 질러야 돼. 육만 육천 원. 스킨을 보면은, 아, 내가 획득 버튼 또 눌러줘야 되는구나. 무기가 최종 피해, 어? 이거는 배로 증가하네? 일 점 영오 배면은 너무 조금 주는 거 아니야? 있으나 마난데 이거? 그냥 안 사야겠다. 어, 뭐야. 와, 여기에다가 스킨에다가 또 이거 어빌리티까지 요렇게 있네. 일단 다 얻어. 스킨 각성도 있어? 오케이, 일단 모든 스킨 다 얻어줬고 각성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근데 무기가 또 필요하네. 일단 각성 이렇게 해주고, 어, 데미지 엄청 세졌을 것 같은데요 이거? 아, 무기 오지게 많이 뽑아야 되네 이거 각성하려면은. 지금 데미지 몇 뜨냐? 바로 스테이지로 측정하면 돼. 얼마나 세졌나? 한 방까지는 안 바라거든요. 와, 이거 봐봐. 아니, 최종 데미지가 지금 몇 퍼센트나 증가했는데 이거밖에 안 올란다는 그런 생각이 드네. 이거 맞아? 지금 그렇게 높은 스테이지가 아닌 것 같은데 데미지가 막 그렇게 많이 뜨는 것 같지 않아요? 보스 한번 잡아봐야겠다. 와, 보스 잡기 너무 빡센데요? 일단은 하는 거 보니까 어찌어찌 잡을 것 같긴 한데, 야, 빡세다 빡세. 오케이, 클리어 했고요. 다음 스테이지 용암 근원지. 그리고 지금 현질에서 다이아가 사십사만 개나 생겼거든요. 일단 업적 보상까지 이렇게 싹 다 받아버리고, 요걸로 갔다가 무기 뽑기 또 해. 제발 좋은 거 나와라. 마지막은 바라지도 않아. 그냥 좋은 거 나와라 제발. 아, 맞다. 무기 많이 뽑아가지고 스킨 각성해야지. 그게 있었네. 까먹고 있었네. 이거 무기 엄청 많이 뽑아야 돼. 오케이, 여기다 다이아 그냥 다 썼어요. 무기가 지금 와, 잘 나왔네. 이 정도면 신화 등급 바로다가 장착. 그 다음에 스킨을 갖다가 각성해줘야 돼. 와, 각성하는데 신화 아이템 들어가? 골드 획득량 늘어나네. 아, 뭐야, 각성 효과가 왜 다 골드 획득량이야? 아, 다른 스킨들은 다 다르네 능력이. 그럼 데미지 늘려주는 걸로 해야겠다. 오케이, 각성 대충 다 해줬고 데미지 좀 세진 것 같은데요. 이제 M 단위로 뜬다. 아까 K 단위로 떴었는데. 어? 승급 도전하기? 와, 공격력 일 점 오 배 증가. 아, 무조건 해야지. 한방 컷 날 것 같은데 왠지. 자, 과연 아, 한방 컷은 아닌데 잡았어요. 오케이, 승급 달성. 그 다음 승급. 아, 이거 또 바로바로 도전을 못하네. 몇 스테이지 이상 가야 돼요. 아, 그리고 지금 승급 때문에 버프가 생겼어요. 승급하면은 그 순간부터 이제 버프 효과가 생긴다. 근데 광고 봐야 되고, 저는 광고잭을 샀기 때문에 그냥 공짜로 봐진다. 갑옷도 좀 뽑아줘야 되나 이거? 갑옷 능력이 뭐지? 보면은 아, 생명력 증가. 아, 아직까진 갑옷의 필요성을 못 느끼기 때문에 이따 필요하면 뽑을게요. 어? 뭐야? 도전의 보스? 아, 이거 데미지 넣는 던전 있네. 아, 근데 이거는 랭킹이 없는 던전이야. 아니, 차라리 이거를 랭킹으로 넣지. 뭔가 좀 아쉬운데? 일단 도전 한번 해볼게요. 데미지 과연 얼마나 넣을 것인지. 아, 오 엠? 아, 오 엠이 아니고 백 엠. 오케이, 끝났고 오백오십삼 엠 넣었습니다. 그러면은 보상이 대충 요렇게 있다. 어, 근데 지금 너무 세진 것 같은데요? 몬스터가 싹 다 한방이야. 아니, 잠깐만, 이거 승급 도전하려면은 사 다시 육까지 가야 되네? 한번 가볼까? 아, 죽었다. 에이치피 딸려서 죽었다. 아, 여기서부터 갑옷이 좀 필요하네. 그러면은 보물의 탑을 돌아야 돼. 여기를 돌아서 레벨업을 엄청나게 많이 한 다음에, 아니, 돌다가 죽었네? 아, 그러면은 그 전에 단계를 소탕을 해. 한 오 회 정도? 그 다음에 레벨업 한 다음에, 와, 이백십구. 그 다음에 재능 들어가서 생명력 레벨업해. 이렇게 하면은 체력이 많아지겠죠? 아, 체력이 많아졌는데, 아, 잠깐만, 이거 초당 생명력 회복 이것도 필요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다시 육 층 도전 깨겠지? 아, 데미지는 센데 지금 뭐가 좀 많이 약해요. 아, 또 못 깼어? 자, 그러면은 오 층을 갔다가 <laughs> 오 회를 소탕해. 또 그 다음에 레벨업 한 다음에, 아, 방어력을 늘릴까? 아, 그래, 방어력을 늘리자. 이렇게 하면 데미지가 잘 안 달겠지? 능력치 레벨업도 해주고 보물의 탑 다시 육 층 도전해보면은 어, 아까랑 확실히 달라. 방어력이 세졌기 때문에 체력이 덜 달아. 깨겠다. 오케이, 클리어 했고. 이제 슬슬 랭킹 도전해도 될 것 같은데. 스킬 북 보스거든요? 이게 랭킹 있는 던전이란 말이야. 어, 삼천이백 등 금방금방 올라가는데? 다이아 육만 개 있으니까 요걸로 무기 뽑기 노려볼까? 뭐 좋은 거 나오나? 아, 환상 등급이 나오기는 하네. 영 점 영영영일이 퍼센트로 나오기는 하네. 환상검. 아, 안되겠다. 또 그 가게 확률 한번 뚫어봐야겠다. 상점 들어가서 무기 뽑기에다가 다이아 다 씁니다. 제발 나와라. 제발 제발. 아, 안 나왔다. <laughs> 아이, 너무 빨리 끝났는데? 이건 망했다. 일괄 승급을 해도 아, 똑같아. 아, 그러면은 지금 갖고 있는 무기 강화 오지게 이렇게 한 다음에 랭킹 도전 한번 해보자. 아, 하기 전에 승급부터 하자. 사 다시 육까지는 가야 되기 때문에 빠르게 한번 넘겨볼게요. 어? 못 깼다. 아이, 또 에이치피가 문제네. 아이, 그냥 이대로 랭킹 도전 간다 하는 거 보면은 어, 이거 봐봐. 아직까지는 쉬워요. 거의 뭐 한방컷인데. 자, 오 단계거든요. 아, 근데 보스 데미지가 너무 세. 아, 오 단계를 못 깼다. 어, 랭킹 천 등. 야, 이거를 십 단계까지 갔다고? 랭킹 일 등이 십삼 단계? 대부분 팔 단계에서 막혔다. 그리고 이게 다들 내가 봤을 때는 들어가자마자 죽은 거야. 보스가 너무 세가지고. 어, 그리고 지금 아직까지도 뭐가 이렇게 잠겨있는데 갈 수가 없어요. 뭐 몇 스테이지까지 가야 되는데 너무 빡세. 와, 이십팔 다시 육은 어떻게 가냐? 방치 오지게 해야겠는데요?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구백구십구 위 용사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뭔가 게임 퀄리티는 굉장히 좋았어요. 근데 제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 노잼이었다. 구백구십구 위 용사라는 모바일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